안녕하세요. 여주행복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여주시 강천면에 위치한 작은 남서향의 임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리를 건너 보이는 밭이 여주시 유지이며 개발행위 시 진입로 위치입니다. 토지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강천면 걸은리에 위치하고요. 생산관리지역, 면적은 오백칠십일 평, 지목은 임야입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 햇볕 잘 드는 남서향입니다. 건축 시에는 지하수, 엘피지, 정화조 매립지역입니다. 포장되어 있고요. 여주시내 육 킬로미터, 차로 십이 분, 여주전철역 칠 점 오 킬로미터, 차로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중부내륙고속 서여주 아이씨 십일 킬로미터, 제이 영동고속 대신 아이씨 십칠 킬로미터, 차로 약 이십에서 이십오 분 거리입니다. 전원주택이나 소규모 개인사업장 추천이고요. 남서향의 시내 접근성, 개발할 때는 임야라 전답에 비해 전용비가 저렴합니다. 기존 마을 주택과 적당한 거리로 떨어져 있고요. 토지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입니다. 토지 방위, 지적 형상입니다. 남서향 방향이라 늦은 오후까지 햇볕이 잘 들어옵니다. 마을 전경입니다.
야산이라 터를 닦아 주택을 신축하게 되면 멋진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토지 설명을 모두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주행복부동산티비였습니다.